안녕하십니까, 유튜브의 조배흠입니다. 자, 오늘은요 사온김에 리뷰인데 알리익스프레스 버전입니다. 처음으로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를 알고 처음 한번 시켜봤어요. 그래가지고 좀 저도 처음에 아, 이게 괜찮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 이거 중국 놈들 거는 제가 믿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남들처럼 사진 하나 이렇게 동봉되어 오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 걱정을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걱정을 하고 계시리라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한번 시켜보고 한번 제대로 된 제품이 왔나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두 개는 시계고, 요 두 개는 시계고, 요거는 운동화입니다. 이게 한 15,000원 정도 될 거예요, 이게. 오, 괜찮습니다. 오, 이런 세심한 배려까지. 자, 시계. 오, 퀄리티 괜찮습니다. 15,000원짜리 치고는. 아, 줄은 좀 기네요. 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 괜찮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계줄을 좀 줄여줘야 될 것 같고. 아, 네. 첫 번째 시계. 이 정도면은 15,000원짜리 치고는 상당히 만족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것도 시계죠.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좀 목소리나 이런 게 좀 안 좋아요, 지금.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자, 그럼 두 번째, 이것도 시계입니다. 얘는 케이스도 없고 좀 부실한데요? 이거 뭐야, 얘? 뭐야? 근데 이게 더 실합니다. 이것도 한 15,000원 정도 될 거예요. 제가 가격은 제가 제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도 있지만, 오, 괜찮아요.
제가 방금 확인 결과 가죽입니다. 무려 가죽입니다. 이것도 한 15,000원 상당인데, 오, 그래서 한번 껴봐야죠. 팍팍하네요. 처음이라. 자, 이런 느낌. 자, 이런 느낌. 자, 괜찮나요? 자, 시계. 어우, 상당히 만족합니다. 이것도. 15,000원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라면은 괜찮지 않나요? 오, 그래도 사진하고 거의 비슷하게 와서, 오, 정말 만족합니다. 이거. 오, 살만하네요. 처음에 걱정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제대로 올지 아니면 뭐 어떤 분은 이렇게 물건을 찍은 사진을 동봉해 줬더라고요. 물건은 안 오고 물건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을 제가 좀 했는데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신발. 처음에 요거 좀 그렇죠. 박스도 없고 신발 박스가 있어야 되는데, 오, 오, 멋집니다. 요거는 한 44,000원인가 그 정도 주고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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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멋지죠? 생긴 거는. 자, 신은 거. 자, 신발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신었을 때 이쁘네요, 확실히. 뭐 사진으로 봤을 때도 이뻤는데, 이 바닥이 조금 느낌이 이런 식으로 바닥이 돼 있는데, 쿠션감은 묘하네요. 이게 일반 통짜 고무가 아니라 요 구멍 뽕뽕뽕 뚫린 게 다 느껴집니다. 그래가지고 착용감이 좋다고 할 수도 없고 또 나쁘다고 할 수도 없고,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좋네요. 예, 롤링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근데 바닥에 섰을 때 이 틈새로 약간 푹푹 꺼지는 느낌? 어우, 디자인은 그래도 이게 44,000원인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자, 이렇게 세 개 리뷰를 해봤는데요. 세 가지 리뷰를 해봤는데, 역시 좋은 판매자를 만났을 때는 이렇게 퀄리티 좋은 제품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생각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 나쁘지 않다도 아니고 좋아요. 오히려. 운동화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시계도 사진에 보는 것과 똑같은 퀄리티. 오히려 실물이 더 나은 듯한 느낌도 있고요. 요거는 약간 실물 사진보다는 좀 싸구려틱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실물이, 잠깐만요. 요걸 한번 풀어봐야 되나? 자, 저기 비닐을 한번 풀어봤습니다. 여기 끈에 있던 비닐을 이렇게 보기에는 괜찮네요. 이건 영상용으로. 그런데 들어보면 되게 장난감 같은 좀 느낌. 소리도 그렇고 묵직한 느낌도 별로 없고 무슨 플라스틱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달그락달그락 거리고. 색감은 좋으니까 그래도 그냥 약간 싸구려틱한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잠깐 잠깐 차고 다니는 패션 시계로서는 나름 준수하다. 요거는 손색이 없다. 요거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예, 이건 다시 한번, 요거는 오히려 이게 사진으로는 별로였는데 더 마음에 들고, 예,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드는, 네, 신발이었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stop, I'll get it if I want it. Gotta make to myself a promise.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